강남역 이면도로에 있는 건물인데, 와, 토요일날 저녁 약속을 여기서 잡았더니 비싼 자동차하고 이쁜 빌딩들 신기하게 생겼어요. 대로변도 아닌데 참 강남은 강남이네요. 보니까 도로가 굉장히 넓은데 그 도로 옆에 건축사를 뒤로 후퇴시켜가지고 굉장히 쾌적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3일 저녁 7시 11분이에요. 여긴 삼겹살 골목이에요. 와, 지금이 밖에서 먹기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그러니까 다 야외 야장 펼쳐서 실내보다 실외에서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고깃집이 계속 이어져 있는데 강남은 강남이네요. 경기가 안 좋다고 해도 주말에는 사람들이 꽉 차 있고, 신기한 점은 어딜 가나 조금 고기 무제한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 삼겹살이 아직도 10,000원인 데가 있다니. 고기가 수입산이겠죠? 아, 역시 저녁 시간에 사람들이 안쪽까지 가득 찼네요. 여기는 리모델링 안을 준비하고 있나봐요. 금방 나올 것 같고, 아, 할랄가이즈 맞은편에 있는데, 야, 여기도 통유리로 해놨어요. 강남은 내부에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광고 효과가 나온다 라고 보이고, 저는 오늘 이 건물의 2층에 보시면 사계진비라는 무제한 닭갈비 뷔페인데 7,000원만 내면은 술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데로 왔습니다. 가서 찍어볼게요. 자, 2층으로 갑니다. 요즘 닭갈비를 이제 훈제로 숯불로 먹는 게 유행이잖아요. 여기는 뷔페기도 한데 술, 소주, 맥주도 7,000원에 무제한이라는 거. 간판이 빨간색입니다. 테이블들이 굉장히 깔끔하고 거의 남성들이 많군요. 요요! 생맥주가 무제한이고 병맥주는 별도 판매래요. 소주하고 생맥주는 1인당 7,000원 무제한입니다.
이거는 공기청정기 빨아들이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냄새가 안 배기네요. 진짜 좀 되게 잘 해놓은 것 같고 야채들도 굉장히 싱싱합니다. 숯불인데 숯불집 치고는 굉장히 위생적이죠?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후추, 소금 후추, 간장, 그 다음에 양념, 양념장.
야, 그러면 간장을 더 풀게.
아우, 깔끔합니다. 식사 시간이 2시간제로 운영되네요. 그리고 닭으로 만들 수 있는 닭곰탕도 있고 같이 대파도 있고, 요거는 뭐지? 닭볶음탕. 치킨도 있는데 간장치킨이랑 후라이치킨 있어요. 음료랑 여기 생맥주도.
이거 알아.
와, 소스가 정말 정말 많아요. 구성이 너무 좋은데요? 야,
여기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러네. 아, 점심 메뉴가 엄청 저렴하네요. 생맥주를 아주 잘 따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까지가 흰 크림이에요. 이놈이 다 태워 먹었네요. 불이 엄청 세서 소스가 탔어요. 소스는 긁어 먹으면 되니까.
간장. 이렇게 두 개가 양념, 이렇게 간장.
제대로 굽는 거 맞지? <laughs>
아, 걔 진짜 제대로 굽겠어, 임마. 아, 제발, 씨. Alright, let's go, let's go. Easy, let's go.
지금 불 최소로 해놨어요. 네, 화력이 너무 세서 계속 소스 부분이 잘 타네요.
너 다.
지금 5번 구우니까 이제 친구분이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냄새가 옷에 잘 안 묻으니까 <laughs> 이제 또 고기를 안 타게 좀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다시 한번 도전을 할 텐데 이제
아니야, 내가 할게. 이렇게.
도전을 하면서 푸사리를 안 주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불이 너무 세갖고 튀어나오네요. 푸른 불꽃이요. 다시 계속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맥주를 채우러 가는 동안에 제가 그냥 올렸는데 제가 굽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여기의 핵심은 불이 워낙 세기 때문에 약불이라고 하더라도 덜 익었지만 그래도 계속 자주 뒤집어줘야 된다는 게 핵심인데, 이 친구 아직도 그렇게 안 하니까 계속 태우는데 깨달음을 얻지 못했지만 제가 뭘 할 수는 없네요. 과연 안 탄다 안 탄다 그렇게 저를 엄청 궁금해하고 있네요. 이제 고기를 다 먹었으니까 닭곰탕이랑 닭볶음탕이랑 치킨을 가지고 왔어요. 닭볶음탕 밑에는 또 이제 밑에를 긁었더니 닭고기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약간 뽀얀 닭가슴살 같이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맑은 계란탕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는 맛과 양 둘 다 잡았습니다. 한번 와서 시도해 보시라니깐요.